왜냐면 오 센티미터를 작도해보라고 해. 그럼 자로 그리면 그만이잖아. 그게 아니라 오 센티미터를 컴퍼스로 작도하는 거야. 그러니까 눈금이 없어야 돼. 눈금 있는 자는 그냥 자로 재면 되잖아. 그렇게 안 하고 우리가 직접 만든다는 거야. 다 모든 걸. 각도도 우리가 만들고
지난주에 눈금 있는 거 가져가면 어떻게
못 쓰게 할 거야. 그치? 그 눈금 없는 자하고, 그러니까 컴퍼스에 눈금 없는 자가 있잖아. 사면은 이렇게 있는데 눈금이 없는 자가. 아, 있구나. 이거 눈금이 있네.
네.
눈금 있어버리네. 눈금 없는 자는 구하기는 힘들지. 그러니까 양심껏 눈금 없는 자라고 해놓고 풀어야지. 그죠? 그래서 작도를 이제 해보는데 언제 쓰는 거냐면 작도는 거기 내용이 나와 있어. 자, 눈금 없는 자는 언제 쓰느냐? 언제 쓴대? 써있지? 눈금 없는 자는 언제 쓰는 거야? 용도가 뭐야?
두 점을 연결하여 선분을 긋거나 선분을 연장하는
어. 어. 두 점을, 눈금 없는 자는 두 점을 이렇게, 일단 두 점을 이렇게 찍었잖아. 그러면 이거를 그으려면은 내가 손으로 긋는 게 아니라 반듯한 직선을 가진 눈금 없는 자로 연결한다는 거지. 두 점을 긋거나 선분을 연장할 때, 더 그어야지 할 때 내가 손으로 그으면 삐뚤삐뚤하잖아. 그러니까 자로 이렇게 연장할 때, 어? 선분을 연장할 때 쓰는 용도밖에 없죠. 눈금 없는 자는. 별 용도가 없죠. 그걸 하는 거고, 그러면 컴퍼스는 뭐에 쓴대? 컴퍼스 거기 줄 쳐다. 응? 눈금 없는 자는 어떤 데 쓰는데? 거기 줄 치는 거야. 응?
두 점을 지나는 선분이나 선분의 연장선.
어, 써줘. 어, 줄 쳐. 너네들은 줄 쳐. 두 점을 지나는 선분을, 선분을 연결할 때, 어, 하고, 선분이나 선분의 연장선. 선분의 연장선을 볼 때. 연장선이 뭔지 알지? 더 긋는 거야. 그래서 더 그어가지고, 어? 선 이제 자로 더 그을 수 있을 때. 연장선. 이거를 필요할 때, 그럴 때 이제 눈금 없는 자가 필요하다는 거지. 별 용도는 없어. 그냥 선만 그을 때밖에 없어. 그럼 컴퍼스는 뭐에 쓴대? 우리 컴퍼스는 이제 초등학교 때 삼 학년 때 원 그리는 거는 컴퍼스로 그려봤을 거 아니야.
예.
기억나니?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삼 학년
컴퍼스, 어, 삼 학년 때 원이 나와. 원 그리기. 기억 안 나니?
네.
초삼 때? 몇 년 전이야? 사 년 전이니? 그래서 이제 컴퍼스는 뭘 그린대? 뭘 쓴대? 초등학교 때는 원. 중학교 올라가서는 뭘 그린대?
원을 그리거나 선분의 길이를 옮기는.
어, 선분의 길이를 옮긴대요. 선분의 길이를 옮길 때 어, 어, 컴퍼스를 쓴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이제 내가 나도 자, 너 자 좀 빌려줘. 너 자 되게 크니까.
네.
어. 자 좀 빌려줘. 전달 좀 해봐. Thank you. 이 눈금이 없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 선분이 몇 센티미터인지 나는 몰라. 근데 이거를 똑같이 어떤 애한테 그려. 시험 문제도 이렇게 나와. 이 선분을 주고 이거랑 똑같이 작도해봐 이래. 자로 못 재게 하고. 그러면 이걸 어떻게 컴퍼스로 작도를 하냐면 일단은 어, 눈금 없는 자야. 자를 안 쟀어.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눈금 없는 자로 일단 일직선을 만들어. 근데 이가 나가냐 다. <laughs>
야.
이렇게 해서 뭐 얼마나 더 연장이 더 됐겠, 뭐 일단 모르니까 이렇게 한번 그려놓고 어떻게 하냐면 이게 이제 컴퍼스라고 생각하고 여기 침을 꽂고 정확하게 여기서 여기까지를 어, 원을 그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렇게 원. 다 그릴 필요 없어요. 여기까지 이 컴퍼스가 이 반지름의 크기를 잴 때 필요한 거야. 그냥 그대로 가서 거기서 끊으면 돼. 그러면 그 길이가 그대로 재현이 된 거야. 그래서 이게 완성이 된 거지. 그럼 나는 이 길이를 똑같이 지금 옮긴 거야. 자로 잰 게 아니야. 할 수 있겠지? 그게 그거야. 백육십육 쪽에 이거를 작도해 오라고 지금 나와 있어. 네모칸에. 그래서 작도를 해봐. 일 번에 있잖아. 일 번에 C하고 L라인 있지. 거기다가 작도를 해봐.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 <laughs> 자, 자, 지금 백육십육 쪽 맨 밑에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 거기에 이제 풀이 과정이 나오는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가 A하고 B가 나와 있잖아. 어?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뭐라 나와 있냐면 C를 지나는 L선이 이렇게 있어. C를 지나는 L선. 응? 그래서 여기 에이비 이 길이를 요 컴퍼스로 여기를 작도를 하는 거야. 끊어보라는 거지. 한번 해봐. 컴퍼스로. 그러니까 여기를 재라고 이렇게. 이렇게 재고 이 C라는 점에서 그 길이만큼 끊으라는 거지. 이렇게. 끊어서 완성을 해보라는 거야. 그 길이를 옮기라는 거지. 자, 옮겨봐. 그러면 이제 필요 없는 선은 지워버리라는 거지. 그리고 C에서 출발했지? 그럼 여기도 지워버려서 정확하게 에이비라는 선분을 옮겼다는 거지. 했어? 프린트를 하는 거야? 해봐. 지환이 했어? 어, 끊어가지고 이제 거기가 이제 거, 거기까지가 딱 이제 그 길이가 된다는 거지. 근데 선분 씨디를 완성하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 점이 시작점이 C고 여기 마지막 점을 D라고 또 완성해줘야 돼. 그리고 거기다 D라고 써. 그러면 이제 어, 직선을 옮긴 거야. 선분을 옮기게 된 거지. 쉽지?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 봐봐. 백육십칠 쪽. 보면 문제 일 번. 이거 문제 일 번도 수행평가에 나왔어. 수직선을 작도하라는 거야. 수직선을 어떻게 작도하냐면 마이너스 이라는 크기를 작도하고 그 다음에 이라는 그냥 이라는 크기를 작도하래. 근데 눈금 없는 자로 작도를 하래. 한번 해볼래? 할 수 있겠어? 수직선 작도? 해봐.
선생님도 이거 칠판에다 해볼 테니까 해봐. 자, 수직선도 작도가 가능하다. 머리를 쓰면 뭐 되겠지 뭐, 그치? 연장선이 쫙 있고, 아, 이거 필요 없다. 이거 있었어. 쭉 있었고, 가운데 영이 있고, 뭐 적당한 점에 일이 있어. 그런데 이하고 마이너스 이를 작도하래. 그럼 어떻게 하랬어? 영하고 일하고 크기를 정확히 컴퍼스로 재라는 거지. 재고 여기서 똑같은 컴퍼스로 또 그으라는 거지. 이렇게. 그럼 이가 작도가 끝난 거야. 그럼 반대쪽도 어떻게? 마이너스 일을 작도하고 그 마이너스 일 지점에서 또 마이너스 이를 작도를 하라는 거죠. 그럼 끝난 거죠. 그래서 작도가 그렇게 해서 완성이 된다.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 그래서 우리가 컴퍼스 하나로 작도가 다 끝나버린 거지. 했어 이렇게? 쉽지? 어, 그럼 선분, 선분 작도는 끝난 거야 이제. 근데 이제, 이제 그 다음 문제를 봐봐. 각을 작도하는 게 나와. 각부터는 이제 정신 꼭 바짝 차리고 봐야 돼. 어떻게 나왔냐면, 자, 손이 안 보여. 이렇게 써 있다고 하고, 지금 이 각을 이제 시험 문제도 이 점, 이 각을 줄 거야. 여기는 O, 그리고 여기가 A, 여기가 B야. 얘랑 똑같은 각을 작도하라고 밑에 거는 이제 여기는 이제 피큐라는 이제 점을 준대. 피큐. 그럼 각을 작도를 이제 컴퍼스 없이, 아니 각도기 없이 각 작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 요거를 이제 보자는 거지. 그럼 이걸 한번 해보자. 제일 먼저 뭘 해야 될까? 반지름, 아니, 중심 O에서 원을 적당한 크기로 그리는 거야, 너네들이. 이렇게 그려봐. 지금. 어디다가? 그 문제에다 그리는 거야. 지금 문제 밑에는 보기 이제 설명이 나오지? 그 문제 옆에 있는 각 있지? 거기다가 컴퍼스로 적당히, 적당히 벌려. 벌려서 원을 그려. 이렇게. 지원이 보고 있어? 내가 뭐 했어, 금방? 못 들었어요.
원을 그렸어.
어, 원을 어디서? 몇 센티미터로 그려야 돼? 자가 없으니까 못하는 거야. 적당히야, 그냥 적당히. 어? 적당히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하냐면 여기 P점에서 또 그 아까 적당히 생겼던 원 있잖아. 그걸 또 똑같이 재현해. 이렇게 그려봐. 그리세요. 그 문제에다 그냥 그려버려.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까? 잘 그리고 있는 건가? 그려 있어? 어? 너무 막 크게 그리지 마. 작게 그리, 너무 작아도 안 되고 적당히. 그러면 이제 여기 벌어진 이 크기는 어떻게, 어떻게 잴 거야? 모르겠어? 생각해봐. 어떻게 잴까? 아니, 각도기도 없는데 이 크기 선생님 어떻게 재요? 어떻게 재겠어? 그 내용 다 설명 나와 있잖아. 안 나왔니? 모르겠어? 읽어봐도 그 보기 다 나왔잖아. 어떤 거냐면 여기 이 적당히 그리는 원 컴퍼스에 만나는 지점 있잖아. 여기 지훈아, 어? 하고 있어? 여기 만나는 지점 있지? 거기 만나는 지점은 뭘로 놨어? 여기서는 X하고 Y로 놨잖아. 자, 밑에 Y에서 저걸로 찍고 요거의 크기를 컴퍼스로 체크를 하는 거야. 어느 정도 크기인지. 이 정도? 요 크기를 재는 거야. 컴퍼스로. 재봐. Y를 중심 찍고 재. 여기를 재 이렇게. 재. 크기를 재는 거야. 벌리는 거야. 이 정도 크기만큼. 지환이 들었어? 어? 여기만큼 벌어. 벌어진 거를 이제 쟀다는 표시도 해줘야 돼. 시험 볼 때는. 선생님 저 쟀는데요. 했더니 어디다 쟀어? 했더니 안 보여. 그러면 안 돼. 이, 이 그림이 보여야 돼. 이 원이 이렇게 X자로 이렇게 이, 이 모양이 올라가는 모양이 쟀다는 표시로 그어줘야 돼. 어? X자 모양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 잰 거를 어디다 놔? 어디로 가? 응? 어디로 가야 돼? 아까 여기서 만, 만났던 요 점 있지? 이 교점의 좌표로 그 아까 쟀던 길이 있잖아. 거기를 또 체크를 이렇게 해. 그러면 이제 그 길이만큼 벌어진 게 나온 거야. 그래서 그거를 눈금 없는 자로 연결하는 거야. 무슨지 알겠어? 어? 교점에 여기 좌표를 크기를 잰 다음에 또 여기 교점의 좌표에서 컴퍼스로 크기를 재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이제 눈금 없는 자로 연결하는 거지. 눈금이 없는 자로, 아, 이제 아까 저거랑 똑같이 이제 각도가 나오겠지? 하고 이제 연결하면 똑같은 각을 그린 거지, 우리가. 그럼 연출이 된 거지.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각도, 각도를 작도하는 거. 해, 돼? 돼? 알겠어? 응? 어. 그래서 문제 이 번이 이거 수행평가로 나왔던 문제야. 문제 이 번은 한번 해봐. 뭐래? A, 에이오비와 크기가 같은 각을 P 지점에서 만들어 달래. 둔각이네요. 둔각. 우리는 예각을 한번 작도를 했는데 여기서는 둔각을 작도를 해보래. P라는 점에서. 그럼 어떻게 해서 아까랑 똑같아요. 어? O라는 점에서 적당히 원을 그리고 또 P라는 점에서 적당히 원을 그린 다음에 아까 어떻게 했어? 적당히 그린 원을 여기랑 벌어진 만큼 컴퍼스로 길이를 잰 다음에 여기서도 컴퍼스로 길이를 재서 만나는 교점을 연결했잖아. 이것도 그렇게 해봐. 둔각도 할 수 있지. 한번 해봐. 검사해볼 거야. 해보세요.
벌써 했어? 어? 해보세요. 둔각을 이제 작도하라 뜻이었어요. 응? P점에서. P점에서 어, 같은 크기의 각으로 생기는 어, 도로를 만들어, 만들어 달래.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여기서 적당한 원을 또 그려. 둔각이지만 적당한 원을 그리는 거죠. 그려요. 이렇게. 그리고 또 P점에서도 적당한 원을 좀 넓게 그려야 돼. 둔각이니까. 아유, 미끄럽다. 물에서. 이렇게 해서 원을 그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둔각이라서 이제 교점, 여기 교점과 여기 교점을 크게 벌려야지. 벌려서 재는 거죠. 체크. 그러면 얘도 교점에서 교점에서 제거, 잰 거를 연결해야지. 그러면 여기 교점이 생기지? 이 교점을 자로 연결.